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의 용에 되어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과 어머니 두 분의 그 성심으로 저희들의 내면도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과 어머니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범으로 저희들의 정신세계를 완전히 싹 다 바꿔주시어 새롭게 창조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의 그 하나 되신 성심 안에서 매 현순간 이 은총을 갈망으로 청원드리오니 어머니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자, 오늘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아주 요 근래처럼 매일이 희망적이고 기대되는 말씀을 하셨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대하면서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진리의 나라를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3월 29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절대 용서 못함의 쓰라린 생각들이 너희 마음속에 오래 머무르도록 허락하지 마라. 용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생각과 말과 행위에 용서를 실천하는 것뿐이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는 것 또한 이와 마찬가지다. 너희를 위한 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한 후에는 생각과 말과 행위 안에서 나의 뜻에서 돌아서지 마라. 참된 분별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여라. 그런 후에 의심이 들거든 그 의심은 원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여겨라. 현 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 이 전체적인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 문구, 핵심 주제문, 그게 뭐냐? 맨 아랫줄에 있는 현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이 말씀입니다. 근데 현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무슨 말인지 도통 알 수 없습니다. 글씨는 읽을 수 있겠으나 저 말씀에 내포되어 있는 본질의 나라가 무슨 뜻인가는 그냥 쭉 읽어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은총이 있지 않고서는 깨달을 수 없는 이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합니다. 왜? 앞으로 살아갈 성화의 시대를 지금 살아갈 영혼들에 대해 아버지께서는 계속 훈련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때가 되었을 때 따라야 될 어떤 윤리도덕과도 같은 지침, 그것을 매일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히 앞에부터 보시겠습니다. 자녀들아, 절대 용서 못함의 쓰라린 생각들이 너희 마음속에 오래 머무르도록 허락하지 마라. 자, 누군가를, 나에게 잘못한 누군가를 용서 못하는 그것을 내 마음 안에 오래도록 놔두지 말라고 하셨어요. 허락하지 마라. 그건 왜 그러냐면 그 용서하지 못하는 구멍이 있음으로써 그 구멍으로써 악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쉽게 비유를 들면 이런 거죠. 이 옷감에 어떤 이상한 오물이 묻잖아요. 근데 이 이상한 오물이 붙었을 때 바로 세탁을 하면은 깨끗하게 빠지지만 이걸 계속 놔두면 어떻게 되죠? 여기 어떤 얼룩이 생기게 되죠. 그건 나중에 빨았다 해도. 마치 그런 것과 똑같은 겁니다. 우리 마음이. 누구를 용서 못하고 미워하는 것을 나의 마음 안에 오래 놔두게 되면 이 옷감에 불순물이 떨어졌는데 그것을 오래 놔둠으로써 변질되고 퇴색돼서 나중엔 빨아도 원래 색깔을 찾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마치 그런 부작용과 오류가 이 옷에 남는 것처럼 내 마음도 그렇게 어떤 악이 있을 때 바로바로 그것을 처리해서 없애는 훈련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오래도록 머물면 머물수록 때가 나중에 빨아도 깨끗하게 옷감에 때가 빠지지 않고 얼룩진 것과 똑같은 부작용이 이 마음 안에 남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도록 머무르게끔 허락하지 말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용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생각과 말과 행위에서 용서를 실천하는 것뿐이다. 자, 이거는 무슨 말씀이시냐면은 얘들아, 행동으로 옮기는 게 그게 진짜 용서다 이 말씀이세요. 생각과 말과 행위에서 용서를 실천하는 것, 그게 뭐냐? 바로 너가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그것이 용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며칠 전 메시지에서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남을 용서한다. 그거는 나 혼자만의 마음으로 그래 내가 너 용서한다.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가르쳐 주셨죠. 어떻게 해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죠? 그렇죠. 먼저 아버지, 저 사람이 저에게 이러이렇게 잘못한 거 저는 용서합니다. 하오니 아버지도 그 영혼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아버지께도 용서해 주십사고 청원을 드려야 그게 완벽한 용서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걸 배웠죠, 우리가 영적으로. 그러니까 용서한다, 그것은 여기서 누구를 용서하는 건 말과 행위에서 실천하는 거다. 그 말은 며칠 전 가르쳐 주신 아버지께서 누구를 용서한다는 거는 너의 마음으로도 용서하면서 저도 저 영혼을 용서하니 아버지께서도 저 영혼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그 용서가 완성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이것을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실천이 실질적으로 있지 않고서는 사실적으로 누군가를 용서한 게 아니라 여기 남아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느님의 뜻 안에서 사는 것 또한 이와 마찬가지다. 앞에 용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이유는 후미에 하느님의 뜻에 사는 것이 뭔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용서라고 하는 비유를 하나 가져오신 거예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하느님의 뜻 안에서 사는 것도 똑같은데 너희를 위한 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한 후에는 생각과 말과 행위 안에서 나의 뜻에서 돌아서지 마라. 자, 무슨 말씀이실까요? 너희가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저희가 매일 배우잖아요. 이렇게 성경에서 메시지에서 매일 배우시죠. 여러분께서. 진리가 뭔지 하느님의 뜻이 뭔지 그걸 배웠어요. 그럼 배웠으면 이제 어떻게 해라? 말과 생각과 행위 안에서 돌아서지 마라. 즉 실천해라. 앞에 용서도 네가 사실적으로 그걸 실천해야 용서가 완성되듯이 아버지 뜻 안에서 산다는 것도 그냥 좋은 말 백날 들으면 뭐 하겠어요. 이쪽 귀로 들어갔다 이쪽 귀로 나오면 끝이죠. 그거는 수많은 세상에 좋다는 격언, 탈무드 읽었는데 이쪽으로 들어갔다 이쪽으로 나오면 나에겐 아무런 영향력도 못 끼치는 이런 것과 똑같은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즉 하느님의 뜻이 뭐고 진리가 뭐고 이런 것을 이렇게 배웠으면 배운 후에는 생각과 말과 행위 안에서 돌아서지 마라. 즉 네가 실제적으로 너의 삶 안에서 실천을 해라. 특히 요즘에 주시는 말씀에서는 어떤 거죠? 매 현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라고 하셨어요. 그럼 매 현순간 아버지를 찾고 늘 마음 안에서 의식을 하고 또 어떤 내가 결정해야 될 순간이 다가오면 늘 여쭙고 마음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을 매 순간순간마다 행해라. 그게 하느님의 뜻 안에서 사는 것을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매 현순간 아버지를 의식하고 찾고 갈망하고 어떤 것을 할 때 잘 모르겠으면 여쭙고 이 행위를 마음과 정신으로 실제적으로 행하는 게 이게 하느님의 뜻 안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생각과 말과 행위 안에서 나의 뜻에 돌아서지 말아라고 말씀하시는 나라라는 겁니다. 앞에 용서도 네가 실제적으로 실천을 해야 그 용서가 완성되듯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산다. 말로만 그렇게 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실제적으로 내 삶에서 적용해서 매 한순간 그렇게 아버지께 굳건하게 의탁되어 있고 내어 맡기고 의식하고 여쭙고 또 성심으로 저의 내면을 가득 채워주세요. 이런 갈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실제적으로 아버지 뜻 안에서 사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참된 분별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여라. 자, 참된 분별을 얻으려면 어디 안에서만 참된 분별을 구분하는 게 가능할까요? 그렇죠. 진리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럼 그 진리 안에서 사셨던 모범이 누굽니까? 예수님과 성모님이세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내가 어떤 분별을 해야 되는, 뭐를 선택해야 되는 다양한 경우가 나에게 도래할 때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이때 예수님과 성모님은 어떻게 결정하셨을까? 가만히 있어봐. 성경에 보니까 이럴 때 예수님과 성모님은 아, 아버지가 좋아지는 것, 이웃이 좋아지는 것, 이런 기준으로 선택하셨지. 이렇게 해서 두 분이 어떻게 하셨을까를 떠올려서 나도 그때마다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하셨을 법한 것을 선택하는 것. 이게 참된 분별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즉 참된 분별을 우리가 얻어서 일상생활에서 그걸 사실적으로 구현하려면 자꾸 예수님과 성모님은 어떻게 하셨을까를 발견하고 깨닫고 바라보고 그리고 나도 그걸 사실적으로 해보는 요 나라가 돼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후에 의심이 들거든 그 의심은 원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여겨라. 자, 이렇게 예수님과 어머니께서는 요렇게 하셨어. 그러니까 나도 요렇게 해야지 라고 해서 단순히 행하면 되는데 그렇게 행하려고 하는 찰나의 순간에 어떤 다양한 악으로부터 발동된 의구심이 싹 들어온다. 그럼 그 의구심은 거의 다 마귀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너희가 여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의심은 이런 겁니다. 여기 엄연한 모범이 존재하는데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신적 질서의 모범이 존재하는데 그것 말고 다른 방법을 하고 싶은 마음이 싹 들어요. 그 어떤 다른 꼭 이것만 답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될까? 하는 어떤 의구심이 싹 나에게 든단 말이죠. 그럼 이건 악입니까? 선입니까? 이건 악이죠. 이건 100% 악이라고 네가 여겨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의심은 여기서는 그런 의심인데 의심이 다 100% 나쁜 거냐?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역으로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죠. 내가 지금 이걸 당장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인 거를 알아가지고 요걸 하려고 딱 했는데 순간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진리를 배우는 사람인데 이걸 이렇게 하면은 아버지나 이웃을 위한 게 아닌데 이건 나의 사욕과 욕망을 위한 거잖아. 아, 그러니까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의구심이 싹 들 수도 있죠. 진리를 똑바로 배우고 그 안에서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영혼이라면. 그럼 이 의구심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이건 좋은 거죠. 이건 선으로부터 오는 거라는 거예요. 요런 어떤 분별이 가능해야 돼요. 이 의심이라는 것도. 여기서는 아버지께서 지금 앞에 맥락과 연결시켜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서의 의심은 악에서 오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의심이 맞는데 그럼 모든 일상생활의 의심이 다 악에서만 오는 거냐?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후미에 말씀드린 의심, 내가 좋아지는 것을 하려고 했다가 내가 진리를 배우다 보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해서 들은 의심, 이건 오히려 성령 하느님께서 내 마음과 양심을 깨워주시는 의심이라는 거죠.
이건 긍정적인 거고 선으로부터 오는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의심에 대해서 올바르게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 그 기준은 뭘까? 이게 누구를 위한 것인가로 다 분별돼요. 어떤 의구심이 싹 마음에 들어온다. 그럼 그때 이게 선인지 악인지를 분별하려면 우린 어떤 절대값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되냐? 가만히 있어봐. 이게 이렇게 내가 결정하면 이게 누가 좋아지는 거지? 이게 누구를 위한 거지? 이걸로 다 100% 거의 분별이 된다는 겁니다. 누가 좋아지는 건지를 생각해 봤는데 나의 사욕과 욕망을 위한 거야. 그럼 이건 100% 악이죠. 근데 자, 이렇게 결정하면 이게 누가 좋아지는 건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게 하느님이 좋아지시는 거고 주변에 내 이웃이 좋아지는 거다. 그럼 이건 100% 선이죠. 이렇게 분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현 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자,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 문구는 현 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이 말씀이세요. 자, 그럼 이 마지막 문장이 내포하고 있는 신적인 의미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네요. 자, 그건 이겁니다. 현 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이것은 내가 이 살아가는 생명활동이 지속적으로 지속되는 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마다, 그래서 순간이라고 쓰신 건데 그 순간순간마다 하느님을 계속적으로 의식하잖아요. 그럼 하느님을 의식하는 순간 하느님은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 은총을 믿거라 이 말씀이세요. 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그 현 순간순간마다 내가 아버지를 자꾸 의식하고 예수님과 어머니를 의식하고 뭐를 행하려고 하고 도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과 어머니를 닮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순간의 의식과 내어 맡김을 계속한다. 근데 이 횟수가 빈번해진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영혼 안에 더 많이 개입하실 수 있다. 그 은총. 이 은총을 말씀하시기도 해요. 자, 또 현 순간의 은총은 이 관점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항상 예수님과 어머니와 아버지께 내어 맡기고 의탁해서 그게 아무리 작은 것이든 뭘 할 때 제가 이것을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이렇게 내어 맡기는 이 현순간에 너가 계속 내어 맡기면 너를 도와주신다는 그 은총, 그걸 믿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렇게 계속 의탁하고 맡기고 청하고 갈망하잖아요. 그럼 바로바로 아버지께서 듣고 응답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현순간의 은총입니다. 자, 또 이렇게 어떤 영혼이 매 현 순간순간마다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굳건한 믿음과 신뢰로 내재화돼 있다. 그럼 하느님께서 나에게 개입하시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겠죠.
이렇게 해서 나의 영을 점점 점점 열어드리는 거예요. 아버지와 예수님과 어머니께. 그럼 옛날에 0.1%로 나에게 개입하셨던 것이 1%, 2%, 3%, 4% 이렇게 점점 점점 나에게 개입하실 수 있는 통로가 넓어지겠죠. 그럼 그 현순간의 은총이 점점 점점 나에겐 더 강력하고 세게 올 수 있는 바로 이 나라가 현순간의 은총입니다. 그러니까 요약 정리하면 지금 시대는요, 과거 어떤 시대도 그랬던 시대가 없는데 지금 시대는 현순간의 은총을 주시는 시대예요. 즉 다시 말하면 순간마다 의식하고 내어 맡기고 자꾸 부르짖고 찾으면 개입하셔서 나를 매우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시는 이런 시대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이 시대가. 왜? 이 마지막 시대가 지나고 나면 성화의 시대를 열어가셔야 되는데 그 성화의 시대를 열어가시기 위한 영혼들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지금은 엄청난 은총을 쏟아붓고 계시고 거기에 걸맞는 영혼이 되게끔 어떤 지표와 기준을 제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시대에는 이 현순간의 은총을 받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과거에도 그랬냐? 과거에도 그렇진 않았어요. 성경에 이런 말 있죠. 때가 있다. 뭐 추수할 때가 있고 뭐 할 때가 있고 이런 때가 있다라고 하시죠. 바로 그게 은총도 은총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그걸 아셔야 되는 것이 창조의 피앗 시대라고 하는 때가 있었죠. 아버지께서 창조하셨던 그 피앗으로 은총을 주셨던 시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지나고 나니까 구원의 피앗 시대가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 오심으로써 인류의 구원의 근간을 마련해 주시는 은총을 주시고자 하던 그때 그 구원의 피앗 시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지나니까 이제 성화의 피앗 시대를 우리는 목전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 각각의 때에 걸맞는 은총들이 있겠죠. 그때마다 주시고자 하시는 은총의 색깔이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 시대와 환경적 요소에 걸맞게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 현순간의 은총, 아버지께 뜨겁게 갈망하고 계속 의탁하고 도와주세요. 함께하세요. 저의 내면을 성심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이런 것을 갈망하는 자녀들에게는 지금을 그것을 주기가 훨씬 쉬운, 왜? 내가 그걸 주겠다라고 열어놓으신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여기 선포하시잖아요. 이렇게. 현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이 말은 내가 이걸 줄 테니 자녀들아 이걸 청해라. 이 말씀이시거든요. 그럼 지금은 그것을 주기에 아예 허락하신 시대고 그것을 주심으로써 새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영혼들로 준비하고 훈련시키고 다듬는 시대이기 때문에 요때 청하면 받기가 쉬운 거예요. 그러나 예를 들어 창세기 때 이 은총을 청한다? 그럼 물론 하느님께서는 청하면 다 주시지만 그 적합한 때에 청했을 때 가장 용이롭고 쉽게 받을 수 있는 것이지, 그것에 걸맞지 않은 은총은 사람에 따라서는 다 주실 수도 있고 특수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단정해서 말할 수 없지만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비유를 들자면 지금 비가 많이 오는 장마 시기예요. 그럼 이때 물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문을 물을 가득히 받아놔서 말랐을 때 가물었을 때 그걸 써야 되는, 이게 대비를 하는 거고 올바른 은총을 받는 사람의 똑바로 된 정신의 자세라는 거예요. 근데 비가 지금 안 와. 쩍쩍 땅이 갈라지고 마르고 있어. 근데 지금 물 받아야 되겠다고 비 오기를 갈망해서 이렇게 수문을 열어 그 댐을 물을 받으려 준비를 한다. 그럼 이건 걸맞지가 않죠. 이를테면 그런 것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현순간의 은총을 무한히 부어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뭐 세 가지 은총도 인류에게 주시고 뭐 축복 카드도 주시고 이런 모든 아버지께서 우리 인류에게 베푸시는 모든 것들이 지금이 그것을 청하면 받기에 가장 좋은 때고 그 은총과 축복으로 영혼들을 준비시키시는 때니까 요때 아버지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여러분께서 청하셔야 그때 마치 댐에 장마 때 물 받듯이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거다. 이 나라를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이 전반적인 요즘에 주시는 말씀의 나라를 더 사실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은 현순간의 은총을 믿어라. 그 현순간의 은총을 네가 구하고 갈망하고 그 안에서 살고 이런 노력을 하거라 라고 마지막 문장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앞에 많은 비유를 들어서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해를 하시고 또 여러분께서 깨닫고 이해하신 것만큼 사실적으로 구현하고 실천해 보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3월 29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